안녕하십니까? 이번 동영상에서는 수학이 왜 중요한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렵고 따분한 수학 과목, 하지만 결코 학과목에서 사라지지 않는 수학, 그건 수학이 중요한 과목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수학은 우리 현대 물질 문명의 토대입니다. 우리가 가진 현대 문명의 소산이라고 할 만한 것들을 봅시다. 자동차, 비행기, TV, 컴퓨터, 스마트폰, 어느 것을 끄집어내더라도 괜찮습니다. 수학이 없었다면 그런 것 만들 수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 그걸 만드는 모든 사람들은 수학 공부를 해야만 합니다. 싫든 좋든 그래요. 현대 문명의 뼈대가 철강이고 살이 반도체라면 수학은 현대 문명의 피입니다. 피가 돌지 않으면 살이 썩어 들어가다 곧 사람이 죽듯이 수학이 없으면 현대 문명은 곧 붕괴하게 됩니다. 이런 수학의 힘은 앞으로도 영원합니다. 글쎄요, 장담은 할 수 없지만 확실한 것은 이 동영상을 본 여러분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수학이 문명을 발전시킨 역사가 2500년입니다. 이것의 의미는 수학이 망한다 해도 최소한 2000년 후에나 망한다는 거죠. 오랫동안 발전한 것은 망해 없어지더라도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최악의 경우라도 앞으로 2000년 동안 문명에서 수학이 필요한 겁니다. 만약 최악이 아니라면 영원히 수학이 필요해요. 여러분에게 문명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죠? 세속적으로 좋은 건 전부 다 포함됩니다. 부자, 스포츠카, 유명인이 되는 것도 포함돼요. 여러분이 세계적인 수학의 문제를 해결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아무리 허름한 옷을 입고 있어도 여러분의 정체가 드러난 순간 사람들이 와 할 겁니다. 그리고 이건 유행을 타지도 않아요. 그럼 수학이 왜 이렇게 문명의 토대가 된 것일까요? 그것은 수학이 가장 강력한 마법의 힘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영화 해리포터 보신 분 있나요? 대부분이 한 번쯤 보셨겠죠? 이 영화를 보다 보면 멋진 마법 세계가 나타납니다. 그중 호그와트, 마법학교인 호그와트의 복도를 걸으면 벽에 붙은 그림 속의 사람들이 움직이고 그림 속 인물이 암호를 물어보기도 해요. 저는 이 장면 보면서 이걸 생각했습니다. 저건 요즘 IT 기술로 실제로 다 되는 거잖아.
이렇게 수학은 강력한 마법의 힘입니다. 그리고 역사상 가장 강력한 마법의 힘이며 실제로 존재하는 마법이죠. 그럼 수학은 어떻게 이런 마법의 능력을 내는 걸까요? 제가 수학을 써서 마법을 한번 부려보며 설명하겠습니다. 그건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이 180도라는 것을 증명하는 겁니다. 증명을 길게 설명할 것 없이 그림 하나로 요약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면 여기에 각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 각이 하나 있고, 그리고 이 각이 여기로 오죠. 이렇게. 그리고 이 각은 이 각은 이 각하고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듯이 세 개의 각이 모여서 180도를 이룹니다. 여러분은 이거 보면서 시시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건 우리가 대단한 것을 너무 쉽게 얻어서 그런 겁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대단한 일이 일어났어요. 어떤 일이죠? 우리는 단 하나의 삼각형에 대해서 생각했는데 세상에 존재할 수 있는 모든 삼각형에 대해서 한꺼번에 증명한 겁니다. 세 내각의 합이 180도라는 것을요. 게다가 아주 강력한 필연성으로 증명했습니다. 정상적인 사고력을 가진 사람이라면 아닐 수도 있잖아 라고 반문할 틈은 전혀 없이 말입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된 거죠. 아주 복잡한 수학의 내용에 들어가더라도 단지 더 많은 여러가지 것들이 결합된다는 정도만 차이가 있을 뿐 이런 특징은 항상 똑같이 유지됩니다. 수학이라는 마법의 힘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방금 살펴본 수학이라는 마법의 힘을 정리해 봅시다. 이것은 곧 수학적 지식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첫째는 보편성입니다. 모든 삼각형에 대해서 증명했습니다. 이것이 보편성의 의미입니다. 즉, 수학의 지식은 같은 종류의 모든 것에 대해서 말해줍니다. 여기서 보편성은 일반성이기도 하고 추상성이기도 한데 이것은 쉽게 말해 공통점을 찾아내는 것이죠. 둘째는 필연성입니다. 저는 이 필연성을 나중에 논리성이라고 말을 바꿀 겁니다. 실제로 수학과 철학에서 논리적인 것이 곧 필연적인 것입니다. 이 필연성의 의미는 쉽게 말해 결코 틀리지 않는다. 좀 과장을 섞으면 절대 진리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셋째는 체계성입니다. 이것은 수학에서 공리체계로 나타납니다. 그냥 이 말을 많이 들어서 친숙해지는 것이 좋습니다. 공리체계. 나중에는 결국 이 개념을 알아야 하니까요. 이것의 의미는 여러가지 많은 것들이 질서정연하게 결합된다는 것입니다.
삼각형근에서도 엇각, 동위각, 평행선의 특징 등이 결합되어 증명되었죠. 체계성의 특징 때문에 수학적 지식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방향으로 지식의 터널이 열립니다. 이렇게 말해놓고 보니 더 설명해야 할 것들이 많이 따라옵니다만 일단 여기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중고등학교에서 배우는 모든 수학의 내용은 보편성과 필연성, 체계성의 특징으로 무장한 지식입니다. 이 세 가지 특징 때문에 수학은 매우 강력한 힘을 발휘하며 문명과 우리의 편리한 삶을 떠받치고 있습니다. 이것이 수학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아무도 수학 공부를 안 하면 우리는 최소한 마차모는 시대로 돌아가는 겁니다. 이상에 대한 보다 상세한 설명은 다른 동영상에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